냄새도 연기도 아닌 당신의 기름 사용법이 건강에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의사들이 가장 경계하는 주방의 실수. 기름의 발연점에 대한 무지가 어떻게 가족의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 기름 사용법 추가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발연점만 알아도 당신의 주방은 가장 안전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기름마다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온도가 다릅니다. 이 온도가 바로 발연점입니다. 발연점을 넘어서 가열되면 기름 속의 지방산이 분해되면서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나뉘고 이중 글리세롤이 산화되면서 아크롤레인이라는 독성 화학 물질을 내뿜습니다. 아크롤레인은 매우 자극적이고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며 우리의 눈과 호흡기를 자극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아크롤레인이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기름에서 연기가 나는 것은 단순히 요리가 실패했다는 신호가 아니라 유해 물질이 공기 중에 퍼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인 셈입니다. 발연점을 넘는 순간 기름이 가진 좋은 영양 성분도 파괴됩니다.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높은 온도에 장시간 노출되면 지방의 구조가 변형되어 트랜스 지방이라는 해로운 지방이 생성될 위험이 커집니다. 트랜스 지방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160 정도로 발연점이 매우 낮습니다. 반면 아보카도 오일은 270까지 견딜 수 있어 고온 요리에 가장 적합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강불볶음이나 튀김 요리는 180에서 200 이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낮은 발연점 오일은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요리 목적에 따라 기름을 세 가지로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첫째, 저온 전용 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참기름, 들기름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발연점이 낮지만 열을 가하지 않아야만 오메가3나 폴리페놀 같은 좋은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중온 전용 오일. 정제 퓨어 올리브 오일, 카놀라유, 해바라기 씨유 등입니다. 발연점이 200 내외로 가정에서 흔히 하는 가벼운 볶음 요리에 적합합니다. 셋째, 고온 전용 오일. 아보카도 오일, 정제 코코넛 오일, 정제 포도씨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아보카도 오일은 산화 안정성이 뛰어나고 발연점이 높아 튀김용으로 가장 추천됩니다. 기름 사용법 추가 꿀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름을 한번 쓰고 재사용하면 발연점이 낮아지고 산화가 촉진됩니다. 튀김 요리 후 남은 기름은 되도록 재사용하지 않거나 재사용하더라도 가급적 낮은 온도의 요리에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발연점을 이해하는 것은 주부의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보세요. 오늘 들은 건강 꿀팁, 가족, 친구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려요. 댓글로 실천하신 소감, 느낀 변화도 함께 나눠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일반적인 건강관리법에 기반한 정보입니다. 증상이 악화되거나 평소와 다른 이상을 느끼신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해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습관을 하나씩 쌓아가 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꾸준히 건강 챙기세요. 감사합니다.